금연과 금주, 다이어트 등의 새해 결심이 모래성처럼 와르르 무너져 내리기 가장 쉽다는 1월의 세 번째 주간, 믿음으로 잘 버티어 내셨습니까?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평안으로 인사드립니다. 1월의 네 번째 주일에도 변함없이 주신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구약 에스겔 말씀 37장 1에서 3절을 본문으로 하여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새번역으로 준비된 본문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권능으로 나를 사로잡으셨다. 주님의 영이 나를 데리고 나가서 골짜기의 한가운데 나를 내려놓으셨다. 그런데 그곳에는 뼈들이 가득히 있었다. 그가 나를 데리고 그 뼈들이 널려 있는 사방으로 다니게 하셨다. 그 골짜기의 바닥에 뼈가 대단히 많았다. 보니 그것들은 아주 말라 있었다. 그가 내게 물으셨다. "사람아, 이 뼈들이 살아날 수 있겠느냐?" 내가 대답하였다. "주 하나님, 주님께서는 아십니다." 아멘. 사랑하고 존경하고 축복하는 예배자 여러분들은 2022년 새해를 맞이하여 어떤 결심을 하셨습니까? 아마도 조심스럽게 예상해 보건대 전혀 새로운 결심보다는 이미 결심했다가 실패한 경험이 있는 것에 대해서 다시 결심하신 분이 더 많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대표적으로 다이어트, 금연, 운동 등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 쉽지가 않습니다. 새해라는 좋은 조건 속에서 마음을 다잡고 새로운 결심에 대해서 확신이 생겼지만 어쩌면 오늘 새해 3주째를 지나면서 이미 과거형이 된 확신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우리 곁에 자주 등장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우리는 정말 3일 이상 그 확신을 유지하면서 새로운 <laughs> 결심을 지켜나가기 어려운 존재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참 다행인 것은 나 자신만 그런 것이 아니라 작심 3일의 유형인 사람이 꽤 있다는 것입니다. 위로받지 말아야 하는데 그런 이들을 보면서 또 위로받는 제 스스로가 우스울 때도 있습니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이 있지만 사실 그건 위인들에게나 해당되는 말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수많은 실패들이 오히려 내일의 성공을 가로막는 두려움과 좌절감을 만들어낼 때가 더 많습니다. 넌 할 수 없어. 귓가에 계속 속삭여 대는 실패란 녀석에게 빠져들면 자포자기하면서 또 그렇게 어제와 똑같은 오늘을 살게 됩니다. 더 이상 이렇게 살면 안 될 것 같다라는 말도 이렇게 사는 게 가장 나답지 뭐 라는 말로 바뀌어져 버립니다. 이렇게 반복되는 실패가 만들어내는 가장 슬픈 점은 바로 희망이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끊임없이 희망하는 존재일 때 성장할 수 있습니다. 무엇인가가 되고 싶고, 무엇인가가 사고 싶고, 무엇인가를 이루고 싶고, 무엇인가를 갈망하게 될 때 결코 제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희망이 사라졌기에 무기력해지고 한숨 짓게 되고 스스로 자꾸 무너져 내리는 것입니다. 여기 그런 오랜 실패를 경험한 이들 중 최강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눈치채셨군요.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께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조건 하나만을 가지고도 그들은 이미 성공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유일한 조건을 시원하게 발로 차버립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을 떠납니다. 계속해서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귀찮아하며 그들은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하나님을 외면합니다. 떠날수록, 외면할수록 점점 더 황무지같이 변해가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폐허가 되어 이제 더 이상 희망이 없음을 인지했음에도 불구하고 놀라울 정도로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만은 선택하지 않습니다. 바로 그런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는 오늘 에스겔 37장의 문을 여시면서 마른 뼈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냥 마른 뼈도 아니고 아주 말라버린 마른 뼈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오늘 본문 37장 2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그 뼈들이 널려있는 사방으로 다니게 하셨다. 그 골짜기의 바닥에 뼈가 대단히 많았다. 보니 그것들은 아주 말라 있었다. 아멘. 아주 말라버린 뼈라는 것은 쉽게 미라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죽은 지 오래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미 죽음의 경계 그 너머로 가서 다시는 생의 순간을 경험할 수 없을 정도로 완전히 죽어 있다는 것입니다. 실로 이스라엘을 비유하기에 가장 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한 오늘도 다시 넘어져서 포기한 채로 별 희망 없이 하루를 보낸 우리들의 모습을 말해주고 있는 것은 아닐까 생각도 들었습니다. 왜 이렇게 이 마른 뼈들을 상상할수록 연민의 감정이 느껴지는지 모르겠습니다. 계속 묵상하다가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어쩌면 정말 우리가 그런 모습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 생각지도 못한 하나의 반전이 시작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그 마른 뼈들을 보면서 당황하며 황당해하는 에스겔에게 질문을 던지셨기 때문입니다. 비단 그날 에스겔에만 아니라 오늘 주일 지금 이 순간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하게 질문하시고 계십니다. 그가 내게 물으셨다. 사람아, 이 뼈들이 살아날 수 있겠느냐? 아멘. 아주 말라버린 마른 뼈를 보면서 이미 당황하고 황당해하던 에스겔을 더 당혹스럽게 만드는 질문을 하신 것입니다. 이 질문을 처음 접했을 때 저의 심정은 솔직히 혹시 장난을 치고 싶으신 건가요? 라고 하나님께 묻고 싶었습니다. 도무지 질문 같지도 않은 질문이라고 화를 내고 싶기까지 했습니다. 대체 어떻게 저런 말라 비틀어진 그 뼈들이 살 수 있습니까? 라고 반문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역시 한 시대를 풍미했던 에스겔 선지자는 <laughs> 저와는 달라도 너무 다릅니다. 에스겔의 대답이 저에게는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내가 대답하였다. 주 하나님, 주님께서는 아십니다. 아멘. 아마도 에스겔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답을 이야기한 듯합니다. 저는 결코 맞힐 수 없는 질문의 답을 다행히 에스겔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 뼈들이 살아날 수 있겠느냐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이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예, 맞습니다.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인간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영역의 일입니다. 그것이 인간의 한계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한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에스겔은 이 부분을 정확히 고백했습니다. 유일한 희망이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아무리 사람들이, 아무리 세상이, 아무리 역사가, 아무리 과학이, 아무리 의학이 안 된다 라고 불가능을 말해도 하나님은 가능하신 분이십니다.
그것을 에스겔은 믿음으로 고백한 것입니다. 이 마른 뼈들이 더욱더 말라가도록 내버려 두시든 다시 살리시든 모두 하나님에게 속한 영역입니다. 하나님이 가능하다고 하시면 예, 맞습니다. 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분명히 이렇게 선포하신 것입니다. 마가복음 10장 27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눈여겨보시고 말씀하셨다. 사람에게는 불가능하나 하나님께는 그렇지 않다. 하나님께는 모든 일이 가능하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나 여호와가 이 뼈들을 능히 살릴 수 있다고 믿느냐라고 주어의 힘을 주시며 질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우리에게 동일하게 질문하고 계십니다. 너는 나를 하나님이라고 믿느냐? 너에게 나는 엘샤다이 전능의 하나님이 맞느냐? 먼저 에스겔이 아멘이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믿음을 가진 에스겔을 통해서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마른 뼈들이 도무지 셀 수 없는 군대로 변하는 것을 믿음을 가진 에스겔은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에스겔서 37장 10절입니다. 그래서 내가 명을 받은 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 속으로 들어갔고 그래서 그들이 곧 살아나 제 발로 일어나서 서는데 엄청나게 큰 군대였다. 아멘. 그러고 보니 예수님께서도 이 말을 하신 적이 있으십니다. 아니, 자주 하셨습니다. 도저히 희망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마른 뼈와 같은 이들이 믿음을 가지고 나와왔을 때 예수님은 그들에게 똑같이 질문하셨습니다. 마태복음 9장 28절입니다. 예수께서 집 안으로 들어가셨는데 그 눈먼 사람들이 그에게 나아왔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다고 믿느냐? 그들이 예, 주님 하고 대답하였다. 아멘. 알고 계십니까? 아멘이라고 대답한 에스겔처럼 예, 주님이라고 대답한 이들은 누구나 다시 살아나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눈에 손을 대시고 말씀하셨다. 너희 믿음대로 되어라. 그러자 그들의 눈이 열렸다. 아멘. 이 부분에서 저도 모르게 박수를 치게 되었습니다. 꽤 밤이 늦은 시간이라 크게 울릴 정도로 인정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의 문제였습니다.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나에 빠져 하나님이 누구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잊어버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마른 뼈가 되어 간 것이었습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켰어야 하는데, 끝까지 하나님만은 놓치지 않았어야 했는데, 이스라엘처럼 우리 역시 하나님을 떠나고 외면했고 결국 믿음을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내가 희망이 아니라 하나님이 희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 내가 희망이라고 착각하고 살아왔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으로 고백한 에스겔에게 소위 마른 뼈 환상을 보여준 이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저는 마른 뼈가 군대가 되는 것보다 이 부분에서 더 많은 감동이 느껴졌습니다. 아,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구나. 조금씩 나올 것 같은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부디 다음 말씀을 천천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에스겔서 37장 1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그때 그가 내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이 뼈들이 바로 이스라엘 온 족속이다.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뼈가 말랐고 우리의 희망도 사라졌으니 우리는 망했다 한다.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전하여라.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내 백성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무덤 속에서 너희를 이끌어내고 너희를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겠다. 내 백성아, 내가 너희의 무덤을 열고 그 무덤 속에서 너희를 이끌어낼 그때에야 비로소 너희는 내가 주인 줄 알 것이다. 내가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서 너희가 살 수 있게 하고 너희를 너희의 땅에 데려다가 놓겠으니 그때에야 비로소 너희는 나 주가 말하고 그대로 이룬 줄을 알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인 것을 알게 되는 것이 믿음입니다. 우린 너무 거창한 믿음을 소유하려고 하다 보니 스스로가 만든 율법에 사로잡혀 믿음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하나님으로 인정해 주기를 기다리셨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또한 우리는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주인이 되셔서 양 같은 우리를 이끄는 목자가 되기를 원하셨지만 우리는 각자가 스스로의 목자가 되어버렸고, 그러니 목자인 척하는 양이기에 이내 길을 잃었고 헤맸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을, 우리를 끝까지 버리지 않으시고 다시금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다시금 확실히 깨달은 것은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사랑을 알았고 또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 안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도 그 사람 안에 계십니다. 아멘. 또한 하나님만이 유일한 희망이십니다. 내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기다려라. 내 희망은 오직 하나님에게만 있다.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고 존경하고 축복하는 예배자 여러분, 믿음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예배를 잘 드려야 합니다. 말씀도 묵상해야 합니다. 기도도 해야 합니다. 구제도 해야 합니다. 성경 공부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수많은 행동들보다 더욱더 중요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해 드리는 것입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하셔야 합니다. 다른 이의 하나님이 아니고 역사 속의 하나님도 아니고 신화 속의 우상 같은 하나님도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도 나를 인도하시고 축복하시고 함께하시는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입니다. 그 어떤 것보다도 나를 가장 열렬히 사랑하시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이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독생자 아들을 포기하면서까지 나를 선택해 주신 나의 하나님입니다. 그러니 도마의 고백이 오늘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어야만 합니다. 요한복음 20장 28절입니다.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다. 아멘. 에스겔은 희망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던 이스라엘에게 회복을 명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선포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다른 것에서 회복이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희망은 언제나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선포하는 그 믿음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놀라운 반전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선포를 통해 완전히 달라진 내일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에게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믿음으로 선포해야 합니다. 내가 주인이었던 중심에, 내가 희망이라고 생각했던 착각에, 무너져가고 있던 현실에 믿음의 선포를 시작해 주십시오. 그래서 살아나야 합니다.
다시 하나님과 함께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역사가 바로 내 삶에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셨던 질문이 오늘도 우리에게 동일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질문에 늘 믿음으로 대답해야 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16장 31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그 옛날 에스겔 선지자처럼 이젠 우리가 대답해야 할 차례입니다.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하나님, 믿습니다. 그리고 마른 뼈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회복을 선포했던 에스겔처럼 우리 역시 포기와 절망 속에서 내일로 가는 길을 잃어버린 모든 세대를 향해, 희망이 없고 이제는 망했다고 말하는 이들을 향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야 합니다. 이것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오늘을 살아가는 이유입니다. 내일을 향해 달려가야 할 이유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이라는 희망을 전하는 이들이기 때문입니다. 간절하게 소망하며 호소합니다. 우리 모두 2022년에는 반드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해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이 다시 회복되길 소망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이 행하실 수많은 기적들을 체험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른 뼈를 군대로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메마른 심령도 군대와 같이 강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 회복을 선포하시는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마른 심령에도 회복을 선포하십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정해졌습니다. 올해는 전심전력으로 믿음을 회복하여 믿음의 삶을 살 것입니다. 저희 교회 2022년 표어처럼 그러나 나는 믿음으로 살아나서 살리리라 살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이 2022년 수많은 믿음의 삶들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이라는 믿음의 나팔을 통해 온 땅에 대언되어 울려 퍼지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질문에 믿음으로 답을 드려봅니다. 이 뼈들이 능히 살아날 수 있겠느냐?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예, 주님, 이 뼈들이 능히 살아날 것입니다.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함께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